먹었어?
Fly away with me, take you high, soaring, see you smile, it's my only dream.
Staring out into the sea, waves come crashing up to me. My toes slip into the sand. Dream that I'm with.
고양이도 오뉴 쳐다보고 있다. 맛있겠다.
맞아.
가자. 잡채 같은 것도 나온대. 면도 나온대. 떡갈비 먹을 거야?
응.
떡갈비 먹을 거야?
응.
맛있게 먹어요.
네.
고기 먹었어.
응, 응.
먹었어?
밥 먹었어.
응.
오늘도 얼른 커서 비빔밥 먹어봐야 되는데.
응.
<laughs> 언니 되려면 이제 매운 것도 조금씩 먹어야 돼.
이제 어린이집 가면
매운 김치 나온대.
응?
응.
이제 어린이
왜 우리 집이라고 했어, 엄마?
<laughs> 맞아. 이제 유치원 가면 매운 김치도 나온대. 매운 김치.
엄마가 얼마 전에 얘기해줬어.
그러니까 온유도 이제 조금씩 매운 것도 먹어봐.
근데 얼마 전에 매운 거 먹어봤는데 하얘져.
그러다 보면서 이제 매운 것도 조금씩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밥이 왜 안 따져요? <laughs>
잘 먹네, 오늘 콩나물국.
응.
그게 말하고 있어.
우리 집엔 바람개비 있지 않아?
맞아, 있어.
엄마 얘 누구야?
범.
응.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곰이 뭐야?
호랑이를 범이라고 그러지.
곰이야 완전 어여여여여. 할머니 깨져, 할머니 깨져, 할머니 깨져.
그런 글 안 적혀 있는데.
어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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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 저기 올라가 보자.
아빠 안녕해줘.
안녕.
하나.
나 여기 방은 뭐라 말하는
그렇지.
꽃받침.
됐어.
어떻게 나왔어요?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아니야? 뭐냐, 종이 인형 옷 입히기 있는데?
응?
종이 인형 옷 입히기?
그거 살 거야?
If I could only fly, I would fly so high, I would kiss the sky.
좋아?
It'd be so, so right, so right, so right. If I could only fly, I would fly so high, I would kiss the sky. It'd be so, so right,
오빠.
so right,
그랬어요.
so right.
그렇게 올라가면 다치지?
터져?
내일도 재밌는 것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응. 물고기도 먹어. <laughs>
눈 쉬는다?
저기 사는 고양인가 봐. 공방에 사는 고양인가 봐.
Fly away with me. Take you high, soaring to
우와!
받아라.
이게 대나무야, 오늘. 수저로 먹어야 돼.
잡았다.
와! 카메라! 아빠 잠깐만요. 카메라에 못 보여줘요. 자, 맞다다! 못 갔다! 야호! 성공이야!
Staring out into the sea, waves come crashing up to me.
With me, Soaring,
My toes slip into the sand.
My
Dream that I'm with you.
My
You. You.
까야.
일어나.
안녕.
자, 이 흙 봐봐. 우와, 이렇게 깨끗한 흙이야.
하얀색 흙이다. 신기하다.
하얀색 흙이지? 잡아 당겨보세요. 오, 이렇게 흙이 잘려. 자, 이렇게 자르는데.
아니, 좋아하는데.
지금 아침이라 그렇구나. 꾹 눌러요. 꾹 누르세요. 이렇게 꾹 누르세요. 온유 이 흙 가지고 눈사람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올리면 눈사람이네. 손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내가 손으로 흙 이렇게 빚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는 핀칭 기법 그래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올라가서 기물을 만들어요. 화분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해요.
저걸로 눈사람 만들어봐 오늘.
그래서 잘 붙어라. 그리고 이렇게 때려줘봐. 자, 때려봐.
온유 때려봐.
온유가 때려봐.
때려봐.
어?
해줄게.
땅, 팡, 팡.
옳지. 두 손으로.
옳지. 두 손으로 때려봐.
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옳지.
옳지. 옳지. 돌아가네. 그런데 어때? 어때요? 이게 거칠거칠하지요?
올라간다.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는 거야. 올라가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마르면서
이거 주머니야?
내일 오늘 유치원 가는 날.
내가 가자. 에야, 에가.
안 돼.
뭐예요?
안 돼.
응.
괜찮아. 꼬무양 완성!
완성 됐습니다.
차가 차가.
차가워. 물 차갑지?
잠깐.
응.
구독 추어서.